반갑습니다. 가장 수능적인 강의 이병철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아담 스미스 이 탄, 아담 스미스의 사상과 그의 저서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소개할까 합니다. 자, 일단 아담 스미스를 이야기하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제가 설명하고 싶은 것은 음, 우리나라 어머님들이요, 보통 임신을 하면 자기 아이가 아주 예쁘게 태어나길 바란다고 하지요. 그래서 그 염원을 담아서 예를 들면 뭐 장동건 씨나 전지현 씨 같은 사진을 걸어놓고 자주 쳐다본다고 합니다. 근데 아담 스미스의 어머니는 아무래도 코미디를 지나치게 많이 보신 듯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매부리 코에 툭 튀어나온 눈, 그 다음에 두툼한 입술, 거기다 약간의 안면 경직에 말 더듬이까지 정말 남부럽지 않게 못생긴 얼굴이지요. 자, 이런 아담 스미스의 여러분들이 어떤 저서의 기초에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년의 세월을 들여 완성한 국부론은 아담 스미스를 고전 경제학의 창시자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작은 의문이 하나 생깁니다. 아담 스미스가 경제학의 창시자라고 한다면 아담 스미스의 원래 전공은 무엇이었을까요? 본인이 경제학을 체계화시킨 원조라면 본인은 원래 다른 공부를 하고 있었다는 뜻이 될 테니 말이지요. 우리는 대부분 아담 스미스의 저서라고 하면 국부론을 떠올립니다. 그러나 국부론의 저자 아담 스미스가 자신의 묘비명으로 쓴 귀절은 도덕 감정론의 저자 여기 잠들다 라는 사실이라는 거 알고 계십니까? 스미스는 천칠백오십구 년 도덕 감정론을 발간했고 천칠백칠십육 년 여러분들이 국부론을 발간했습니다. 이 두 권의 책은 그가 글래스고 대학에서 가르친 도덕 철학 강의의 중심 내용이었습니다. 따라서 도덕 철학 강의의 내용을 살펴보아야 스미스의 경제학 연구 방법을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아담 스미스는 국부론을 쓰기 전에 이미 도덕감정론이라는 인간의 윤리적 행동을 다룬 책을 출간해 명성을 얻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국부론의 저자 아담 스미스가 자신의 묘비명으로 쓴 귀절은 도덕감정론의 저자 여기 잠들다 라는 귀절입니다. 그는 자신의 대표작으로 삼고 있는 이 책에서 개인의 자유와 사회 질서가 함께 갈 수 있는 도덕 철학의 원리에 대해 말을 합니다. 인간의 본성에 대한 이해는 인문과 사회과학, 종교, 예술 등 모든 학문 분야의 전제 조건이기도 하지요.
도덕감정론은 개인의 자유와 사회적 질서가 양립할 수 있는 도덕적 철학적 원리를 밝힌 고전 중의 고전이었지요. 스미스는 이 책에서 도덕적으로 인정된 행동과 그렇지 못한 행동의 기원을 탐구했습니다. 주로 자신에게 관심을 갖는 사람이 어떻게 다른 사람을 만족시키는 도덕적 판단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탐구를 했지요. 보통 사람들은 태양이 행성들의 중심에 놓여 있듯이 자기 자신을 모든 사고와 행동의 중심에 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태양은 자신의 주변에 위치한 작은 행성들이 무엇을 생각하는지 관심을 가질까요? 스미스는 사람들이 이기적이라면 각각의 마을과 도시, 즉 사회 전체는 영국의 철학자이자 정치 이론가인 토마스 홉스의 리바이어던에서 묘사했던 사악한 자연 상태와 왜 닮지 않았는지, 왜 혼란스러운 상태에 놓여 있지 않은지 스스로 물으면서 이런 역설과 씨름했지요. 그리고 마침내 스미스는 한 가지 그럴듯한 대답을 찾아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이기심을 갖고 살아간다는 것이지요. 스미스는 이기심을 나쁘게만 생각하진 않았습니다. 이기심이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활력소가 되어준다고 생각을 했던 것이지요. 그리고 이기심을 잘 조절하면 좋은 방향으로 이용하도록 해주는 장치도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양심입니다. 스미스는 양심을 공명정대한 관찰자라고 불렀습니다. 자신의 행동을 지켜보고 있는 마음속의 누군가가 바로 양심이라는 것이지요. 스미스는 이러한 생각을 담아 도덕 감정론이라는 책을 발간했던 것입니다. 이 책은 많은 인기를 끌었고 그로 인해 스미스도 유명해지게 됩니다. 도덕 감정론으로 유명해진 스미스는 귀족의 아들과의 여행을 마치고 영국으로 돌아온 후 다른 일을 젖혀두고 경제학 책을 쓰기 시작합니다.
잠옷 차림의 이 사람이 바로 경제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아담 스미스입니다. 아담 스미스는 이른 새벽에 일어나 정원을 거닐며 깊은 생각에 빠졌고 평소의 습관대로 혼자 중얼대다가 그만 자신도 모르게 집 밖을 나서 버렸다고 합니다. 물론 잠옷 차림인 줄도 몰랐고 그렇게 무려 이십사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까지 터벅터벅 걸어갔다고 합니다. 당시 스미스는 국부론이라는 경제학 책을 쓰느라 온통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었답니다. 스미스가 얼마나 정신을 집중해서 책을 썼냐면 끓는 물에 빵과 버터를 떨어뜨린 후 그 물을 홍차라고 생각하고 마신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무슨 홍차 맛이 이렇게 이상하지? 하고 투덜대면서 마셨겠지요. 그럼 아담 스미스가 십 년 동안 집중해서 썼던 국부론에 대해 살펴볼까요?
국부론에서 스미스는 도덕 철학에서 다루었던 인간의 이기심을 경제를 관찰하는 틀로 사용하게 되지요. 인간의 경제활동을 하는 이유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도덕 철학에서 공명정대한 관찰자가 인간의 이기심을 조절해 준 것처럼 경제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있다고 주장하지요. A문구점에서 어제까지 백 원에 팔던 연필을 오늘부터 이백 원에 팔기 시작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연필값을 올려서 돈을 많이 벌고 싶었기 때문이었겠지요. 그러자 아무도 이 문구점에선 연필을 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옆에 있는 B문구점에서는 연필값을 오십 원만 올려서 백오십 원에 팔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A문구점은 연필이 팔리지 않아 손해만 보고 울상이 되었지요. 연필을 이백 원에 팔려고 했던 문구점 주인이나 백오십 원에 판 문구점 주인이나 그리고 백오십 원에 연필을 사는 사람들은 모두 이기심에 따라 행동한 것입니다. 그리고 연필 가격이 이러한 이기심을 조절한 보이지 않는 손이 정해준 것이지요. 이렇게 경제의 세계에서 사람들이 이기심에 따른 행동이 사회 전체에 도움이 되도록 조절해 주는 힘을 스미스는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이름을 붙인 겁니다. 경제학 분야에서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 이론은 과학에서 뉴턴의 만유인력의, 만유인력을 발견한 것에 견줄 만큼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중력이 없다면 우주의 질서가 흐트러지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손이 없다면 경제는 엉망이 되고 말 테니까 말이지요. 그래서 스미스는 보이지 않는 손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정부의 규제가 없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국가와 국가 간의 거래에 있어서도 자유무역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게 그의 생각이었죠. 스미스가 국부론에서 밝힌 또 하나의 중요한 이론은 분업입니다.
산업이 발달하려면 하나의 물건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 사람이 만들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 단계별로 일을 나누어 훨씬 더 많은 물건을 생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스미스는 옷핀 제조 공장을 살펴본 뒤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분업을 할 경우 한 사람당 사천팔백 개를 만들어내니까 하루 이십 개와는 비교가 안 돼. 스미스는 분업을 통해 더 많은 상품을 생산하게 되면 노동자 임금도 올라가고 모든 사람이 더 많은 부를 쌓는 장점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국부론의 인기는 대단했었지요. 처음 찍은 책이 육 개월 만에 동일할 정도였으니까요. 영국의 정치인들은 이 책을 읽고서 스미스의 생각을 정책에 반영했습니다. 천칠백구십이 년 윌리엄 피트 수상은 경제에 관해서는 아담 스미스가 정답이라고 국민들에게 장담할 정도였습니다. 국부론은 오늘날까지 경제학의 대표적인 고전으로 손꼽힙니다. 이 책을 읽지 않으면 경제학을 안다고 할 수 없을 정도지요. 스미스를 경제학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물론 스미스는 결혼을 하지 않아 자식이 없었지만 경제학자들은 모두 아버지라고 부르는 아이러니한 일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